자, 이번에는 3학년 분수와 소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분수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요, 바로 1입니다. 1. 이게 지금 하나죠. 하나를 그 다음에 하나가 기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이 분수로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것을 똑같이 두 개로 나눴죠. 그래서 전체 두 조각 중에 한 조각이다. 그래서 2분의 1. 여기를 칠하면 2분의 1이고 이건 1이죠. 여기도 1입니다. 각각 1이에요. 이 네모, 점선으로 돼 있지 않은 이 네모는 1을 나타냅니다. 점선이 나누어져 있으면 이제 분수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전체와 부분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이 네 조각을 아예 잘라버렸네요. 그러면 이 한 조각은 이 전체 이 큰 조각을 네 조각으로 넷으로 나눈 다음에 그 중에서 하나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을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전체를 똑같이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서 그 중에서 두 조각을 우리가 분수로는 5분의 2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5분의 2라고 읽습니다. 자, 5분의 2분의 1, 3분의 2, 5분의 3과 같은 것을 분수라고 해요. 이것도 수입니다. 그런데 이 아래쪽에 있는 것은 분모, 위쪽에 있는 것은 분자입니다. 엄마가 아들을 업고 있는 형태죠. 분모, 분자. 아들은 엄마가 업고 있으니까 위에 있고 엄마는 아래에 있죠. 그래서 분모 헷갈릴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분모, 분자, 어미모, 아들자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5분의 3 이거죠. 다섯 조각 중에 세 조각이죠. 1 똑같은 1이죠. 자, 5분의 3과 5분의 1 중에서 5분의 3은 5분의 1이 몇 개가 돼 있는 것인가? 바로 5분의 1이 3개 있다. 그래서 5분의 3은 5분의 1이 3개다. 5분의 1이 3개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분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6분의 3과 6분의 5가 있죠? 그러면 6분의 3은 어때요? 같은 개수 중에서 적게 칠해졌고 많이 칠해져 있죠? 따라서 분모가 같은 경우에 분자가 큰 것이 더 큽니다. 분모가 같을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자, 2분의 1과 3분의 1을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분모와 분자가 다르죠? 근데 분자가 1로 같죠. 따라서 이런 경우를 비교해 보면요. 2분의 1은 두 조각 중에 한 조각입니다. 3분의 1은 세 조각 중에 한 조각이죠. 그래서 3분의 1이 더 작죠. 그래서 우리가 분자가 1일 때 분모가 더 작은 것이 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덜 나누니까. 두 개로 나누고 세 개로 나누니까 덜 나눈 것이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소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체를 똑같이 10으로 나눈 것 중에서 것을 우리가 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다른 건 안 돼요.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 8분의 1, 9분의 1은 안 나타내는데 10분의 1로 된 분수를 소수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10분의 2는 0.2로 나타내죠. 자, 선생님 어떻게 하냐면요. 이 0이 있다, 0이 한 개다. 그러면 소수점 뒤에 숫자가 한 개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이제 배우겠지만 100이 되면 여기 자리가 두 개가 써져요. 그래서 0.2, 0.3, 0.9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이런 것들을 소수라고 합니다. 소수라고 하고요. 이 점이 있는 것을 소수점이라고 합니다. 이 가운데 찍어주는 점 있죠? 이거를 소수점입니다. 그래서 얘는 다 1보다 작죠? 자, 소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 소수는요, 소수점 아래에 수가 만약에 소수점 앞에가 0이라면 소수점 아래가 클수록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소수점이 앞에가 0이 아니라 자연수예요. 자연수는 0은 자연수가 아니죠. 1부터 시작해서 1씩 커지는 수가 자연수인데 1하고 2는 자연수죠. 근데 자연수를 먼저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큰 것이 커요. 이해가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2학기 때 배운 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2학기 때 분수. 아까 이건 1학기 때 배운 거죠? 색칠한 건 이 하나를 5조각으로 나누는 것 중에서 두 조각을 5분의 2라고 한다 배웠습니다. 자, 분수만큼이 이제 얼마인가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2분의 1을 해보려고 그래요. 2분의 1을. 근데 우리 아까는 종이를 잘라서 했는데 이번에는 개수, 감이 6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2분의 1은 몇 개냐? 자, 6을 자, 똑같이 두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부분은 3이죠. 그래서 6의 2분의 1은 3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자, 21을 4씩 묶으면 4는 3묶음이 되죠. 그 중에서 한 묶음이 되죠. 따라서 4는 12의 3분의 1이 됩니다. 4는 12의 3분의 1이 됩니다. 자, 묶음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 4가 12 중에서 도대체 몇 분의 몇에 해당하느냐 알아보려면 묶음으로 해서 세 묶음 중에서 한 묶음이다. 그래서 3분의 1이다. 자, 분수를 우리가 수직선에 나타내 봅시다.
자, 그러면 분모가 4인 경우에는, 분모가 4라는 말은 전체 1이 항상 전체예요. 1을 4조각으로 나눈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4분의 4. 네, 분수에서 4분의 4, 분모하고 분자가 같으면 1이 되죠. 4분의 4는 1이 됩니다. 또 4분의 8은 2배가 되죠. 4의 2배. 그래서 2가 되는 것이죠. 분모가 4인 분수를 수직선으로 나타내면요, 이렇게 쭉 나타내고 한 1을 4칸씩으로 나누는 거죠. 그 다음 1도 4칸, 하나, 둘, 셋, 4칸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분모가 5인 경우에는 1을 갖다가요, 5칸으로 나누는 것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에서요. 한 칸 가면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 5분의 5가 되죠. 그래서 이 5분의 5는 분모와 분자가 같기 때문에 1입니다. 또 여기는 5분의 10이죠. 5의 2배이기 때문에 2가 됩니다. 이렇게 분수를 수직선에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진분수와 가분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자가요. 분자 1, 2, 3, 4가 분자죠. 분자가 분모 5보다 작죠. 그래서 이렇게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5분의 5, 5분의 6, 5분의 7처럼 분자가 분모와 같죠. 또는 분자가 분모보다 크죠. 크죠. 분모보다 크죠. 이런 것들을 가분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 2, 3과 같은 수, 1부터 시작해서 1씩 커지는 수를 자연수라고 합니다. 자, 분수를 더할 때는요, 그림을 그려보면 좋죠. 네 조각 중에서 한 조각을 그렸다. 그러면 네 조각 중에 한 조각을 더하고 네 조각 중에 두 조각을 더하면요, 네 조각 중에 세 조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분모가 같은 경우하고 분모가 다른 경우만, 같은 경우만 여러분들이 덧셈 뺄셈을 할 수 있어요. 3학년 때는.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근데 분자끼리 더하고 분자끼리 빼주면 돼요. 그래서 4분의 3이 됐죠. 6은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4에서 1을 빼서 6분의 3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가분수하고 진분수. 진분수는 분모보다 작은 숫자로 이루어졌죠. 분자가. 그 다음에 가분수는 분모보다 같거나 큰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분수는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가 가분수면 안 돼요. 5분의 6이 되면 안 됩니다. 1과 5분의 6은 대분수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를 대분수라고 합니다. 대분수라고 합니다죠. 대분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대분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그리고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보자 그랬습니다. 그럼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낼 때는요, 이 자연수를요 가분수로 바꿔줘야 돼요. 자, 3은 3의 3배죠. 그래서 3분의 1로 바꿔줘야 돼요. 여기 진분수가 분모가 3이기 때문에 분모가 3인 분수로 바꿔주고요. 3이죠. 그래서 얘의 3배. 그래서 9가 됩니다. 3, 3은 9. 그래서 얘를 더해주면 3분의 10이 돼서 3분의 10이 가분수죠. 자, 그런데 4분의 15라는 가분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15 속에는 나눗셈을 하는 거예요. 4, 3, 12. 세 번이 들어있죠. 그래서 3이 됩니다. 4, 3, 12에서 세 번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을 적어주죠. 그래서 3과 4분의 3입니다. 3과 4분의 3. 그래서 3하고 4분의 3을 더해서 3과 4분의 3이다. 4분의 12 더하기 4분의 3으로 나눠주는데 이 기준은 구구단이에요. 4, 1은 4, 4, 2, 8, 4, 3, 12가 되는데 4, 4, 16 해버리면 15를 넘어버리니까 안 되죠. 그래서 4, 3, 12를 해주고요. 4, 3, 10이기 때문에 여기가 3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3학년에서 배웠던 분수와 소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해서 4학년 것도 잘 해보기 바랍니다. 공부를 마치겠습니다.